자, 이 시간에는 우리 삼각함수를 처음에 출발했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이지. 어떤 각에 대한 이야기야. 자, 그래서 자, 동경이라든가 아니면 시초선 아니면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거야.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삼각함수라는 어떤 각을 다루는 어떤 단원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인데 그쪽부터 약간 좀 혼선이 올 수 있어. 그래서 뭐냐면은 일단 용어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해볼 거야. 근데 용어가 아무래도 이 용어가 지금 일본에서 온 그 일본식 한문이다 보니까 약간 좀 해석상의 문제가 좀 있어, 솔직히. 자, 예를 들어서 각을 논하려면 반드시 기준선이 있어야 되지, 기준선. 차라리 기준선이라고 하는 말이 나는 더 좋을 것 같아. 이게 기준선이라는 말이 더 직관적인데 이거를 자, 영어로 쓰면 이니셜 라인이라거든. 이니셜 라인이야. 자, 이니셜 라인, 그러니까 초기선이라는 말인데, 자, 이니셜 라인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이제 일본 쪽 한문에서 시초선이라고 하지. 시작되는 초기선이라고 하지. 이런 말보단 차라리 기준선이 나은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간에 이걸 기준선이라고 그래. 자, 그리고 시초선이라고 그래. 그 다음에 좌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제, 자, 우리 각을 이야기할 때 요 막대기 하나 있어. 막대기라고 표현하자. 막대기인데, 자, 요걸 우리가 자, 동경이라고 그러지. 동경. 동경. 그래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동경이야. 많고 많은 말 중에서 왜 이 동경이라는 말을 썼을까? 그지? 뭐 물론 이제 이걸 각의 양의 방향, 음의 방향을 쓴단 말이야. 동경이라는 이름을 처음에 붙였는데, 물론 이 동경이 물론 일본 한문에서 온 거겠지, 당연히. 뭐 근데 이거를 찾아보면은 일단 학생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뭐 이 경자가 말이야. 자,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각도경, 즉 기울어질 경자가 아니야. 그걸 한문으로 보면은, 한문을 찾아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이게 한문으로 무슨 글자냐면 기울기 경자야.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경도, 경위 뭐 이럴 때, 뭐 정말 아니면 정말 동쪽 경도, 동경 쓸 때 그 경자야. 이 기울 경자인데 이게 이 경자가 아니야. 이 의미가 아닌데 동경, 그래서 움직이는 각도인가? 라고 생각하면 안 돼. 요 경자는 한문으로 쓰면 어떤 경자냐면 요 경자, 요 경자. 이걸 보면, 이걸 잘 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는 지름길 경자 아니면 길 경자, 뭐 최단으로 가는 경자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문으로 뭐 했냐면은 뭐 첩경, 첩경 아니면 뭐 반경, 반경 같은 거.
반경이란 말은, 반경 몇 미터란 말은 이게 각이란 거 없잖아. 아니면 직경. 직경은 지름을 의미하는 거지. 이때 쓰는 경자야. 어? 아니 첩경. 첩경에 무슨 각이 있어? 각이라는 의미가 아예 없잖아. 자, 이때 쓰는 경자가 바로 이 동경이야. 그래서 이 경자가 맞는 경우야. 맞는 경우야. 그래서 왜 그럼 지름길 최단거리라는 이 경자를 썼을까? 물론 일본 사람들이 쓴 거지만 왜 썼을까 생각해 봤을 때는 내 생각은 추측이래. 자, 이걸 왜 동경이라는데, 물론 이제 이거를 영어식으로 이야기하면 영어에서는 이거를, 자, 이걸 radius, 자, radius vector라고 그래. 벡터. 벡터라는데 이 벡터라는 개념이 아직 우리나라 교과과정상에서 삼각함수 뒤에 나오기 때문에 radius vector란 말을 써버리면 벡터가 또 먼저 설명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말을 쓰지 않는 것 같은데 더 정확한 이 radius vector란 말이 어떻게 보면은 더 정확한 표현이지. 자, 그래서 어떤 벡터의 의미이기 때문에 뭐 요렇게 표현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모든 교과서에서는 이게 화살표가 나와 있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걸 O, 여기를 X, 여기를 P라고 하면 동경 OP라는데 더 정확한 말하면 반직선이야, 반직선. 그래서 우리 현재 교과서에서는 이걸 동경을 반직선 OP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자, 근데 그래서 동경이란 말보다 차라리 나는 이게 차라리 경선이란 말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것 같고, 경선이 뭐냐면은, 자, 이게 여기까지 가는데 이 막대기가 갔다 다시 뒤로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시 이리 올 수 있잖아. 그런 거 말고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이건 어떤 나의 의견이야. 원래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는데, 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 말고 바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가장 빨리 갔을 때를 말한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경자를 그런 의미를 썼던 것 같아. 움직이는 선이다. 그래서 차라리 움직이는 선이다. 그래서 이 경자를 동선, 경선이라는 말을 썼으면 더 나았을 것 같아. 자, 그 표현이 더 맞는 표현 같아. 자, 이거 경자가 각도 경자가 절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자, 동경 아니면 경선 아니면 반직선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런 의미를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뭐 동경이라는 말을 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동경은 그냥 아, 요 직선이구나. 쉽게 말하면 요 반직선, 요 아니면 벡터로 봐도 돼. 요 벡터, OP 벡터를 동경이라는구나. 물론 이게 뭐 연장을 해도 상관없는데, 자, 그런 의미라는 걸 먼저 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야기할 거지만, 자, 일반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일반각. 자, 일반각을 보면은 일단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과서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걸 먼저 찾아보는 거야. 아, 일반경이 되어버렸다. 자, 일반각이지. 자, 일반각이라는 걸 뭘 보냐면 어떤 각 세타가 있을 때, 자, 앞에 EN 파이, 즉 EN 파이를 붙여주는 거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설명도 내가 봤을 때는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 자, 왜 그러냐면은 조금 더 일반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은, 자, 어떤 자기가 그런 의심을 가져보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좌표축을 그려놓고 편의상 이거를 뭐 3등분을 해보자. 3등분. 4등분 해볼까? 아, 3등분 해보자. 이렇게 이쪽에 3등분 했을 때, 그럼 물론 이런 거 하나하나가 30도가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뭘 생각해 보냐면은, 자, 각을 딱 지정해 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30, 자, 동경이 막대기를 생각하면 돼. 동경이 30도에 위치한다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1대1로 동경 위치가 얘로 딱 정해져 버린 거야. 이게 바로 동경 30도야. 맞지? 이게 동경 30도를 의미하고 있는 거지, 이게. 자, 그래서 각도 아닌 뭐 세타가 뭐 아니 뭐 각에 대해서 먼저 딱 지정해 버리면 동경은 유일하게 그 자리가 하나로 딱 결정이 돼 버려. 자, 맞지? 만약에 동경 45도 뭐 동경 뭐 예를 들어서 자, 뭐 동경이 45도에 위치해 있다라고 해버리면 당연히 얘로 딱 결정돼 버린 거지. 이건 뭐 유일하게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제는 자, 각을 정해주지 않고 동경의 위치를 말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동경, 예를 들어서 뭐라 해볼까? 자, 동경, 어떤 동경이 자, 여기에 위치했다 해보자. 자, 요 자리에 있는 거야. 요 자리. 요 자리에 있다고 한번 가정해봐. 자, 그러면은 이걸 30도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소리야. 왜 그러냐면 요 막대기가 여기 위치할 수 있는 건 30도도 다 맞는 말이지만 360도 더하기 30도도 맞는 말이야. 그 다음에 360을 곱하기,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이걸 몇 바퀴 돌리고 다시 30도 다 맞는 말이기 때문에 자, 동경의 위치만 가지고 각을 결정할 수 없다는 소리야. 그래서 아, 요 막대기의 동경은 자, 동경에 위치한 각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요렇게 표현한다는 소리야. 뭐 호도법으로 표현한다면 2n파이 플러스 그 다음에 요 각 중 아무 각을 하나 잡는 거야. 이왕이면 뭐 크지 않는 각, 0부터 뭐 306도 사이의 각을 쓰는데 그중 제일 만만한 각이 30이니까 이거 붙여주는 거라고. 무슨 말 알겠지? 물론 이거를 마이너스 30 상관은 없어. 근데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자, 양수 0부터 360도 사이에 있는 각을 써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플러스로 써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 동경과 현재 이 동경이 있다 치고 두 동경이 있는데 이 두 동경이 현재 직각을 이룬다. 그래서 어떤 두 동경의 위치를 딱 정해주는 거야. 어디 어디 위치에 있을 거다, 아니면 어떤 관계에 있을 것이다. 그러면 요 사이각이 몇 도냐 물어보면 아무도 모른다가 정답이야. 물론 90도라고 말을 하고 싶겠지만 90도는 특수한 경우 중 하나인 경우야. 이 두 동경이 뭐 예를 들어서 뭐 400 얼마야? 450도를 이루고 때도 맞는 말이 되어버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나타낼 때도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각은 굉장히 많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뭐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이 빨간색 동경하고 자, 파란색 동경이 자, 일치했어. 자, 그러면 두 동경이 이루는 사이각이 얼마냐 물어봤을 때 0이라고 이야기해버리면 이 사람은 절대로 한 바퀴 이상은 생각하지 않겠다는 소리야. 0도 맞는 말이고 360도 맞는 말이야. 그 다음에 360도 곱하기 n도 맞는 말이야. 그래서 두 동경이 일치한다 그러면은 두 동경이 이루는 사이각은 360도 곱하기 n으로 해줘야 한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일반각의 개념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각이라는 개념은 다시 말해서 동경의 위치를 먼저 가르쳐주고 이 동경이 자, 이 동경이 자, x축과의 어떤 이루는 각을 표현해주는 방법이 바로 일반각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거야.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이 동경이 있으면 자, 이 동경은 어떤 위치를 어떻게 위치하고 있냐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45도요 라고 말을 해버리면 이 사람은 절대로 한 바퀴 이상은 생각하지 않겠다는 소리야. 자, 얘를 갖고 우리 표현할 수 있는 말은 360도 곱하기 뭐 360도 이제 알아서 돌고 더하기 몇 도다? 45도다. 그러면 요 각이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말을 좀 이해해야 돼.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교과서나 아니면 모든 어떤 문제집 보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다 쳐볼까? 뭐 어떤 세타가 있는데 세타가 뭐 제일 흔한 문제지. 뭐 보통 이제 그 일반각에 대한 거를 처음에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뭐가 있냐면, 어떤 동경이 뭐 예를 들어서 뭐 1사분면에 있을 때 뭐 2분의 세타는 몇 사분이냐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자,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정확한 질문이야, 그게 바로. 자, 동경이 1사분면에 있을 때라고 물어봤을 때, 그러면은 현재 그 각은 모르는 거야. 그 각은 모르는 거고, 어쨌든 간에 자, 동경이 1사분면에 존재한다, 위치한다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럴 때 세타가 여기 있다는 거야. 근데 또 여기를 세타로 또 놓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이게 이것도 세타지만 이렇게도 세타가 맞는 말이 되는 거고, 이렇게도 세타가 맞는 말이야. 자, 맞는 말인데 보통 교과서에서는 그냥 보통 우리 시중에 있는 문제집 교과서에서는 내가 말씀 만약에 이 동경이 세타를 이루고 있다 그러면 정확한 표현은 빙글빙글빙글빙글 나도 몰라 막 이렇게 돌리다가 돌리다가 이렇게 더 맞는 말이 돼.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왜 몇 바퀴 돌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버린단 말이야. 물론 이렇게 놓고 풀어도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왜 답은 다 나오게 돼 있는데 제 일반적인 경우 그렇다는 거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동경이 1사분면에 위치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타 이거 지금 이게 몇 바퀴에서 됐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세타를 뭐로 놔야 되는 거야. 어쨌든 간에 자, 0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2분의 파이로 할까? 2분의 파이 요렇게만 나와버리면 이 사람은 절대로 나는 한 바퀴 이상은 생각하지 않겠다는 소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앞에 뭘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2n의 파이를 붙여주는 게 더 일반적인 얘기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맞는 말이지. 몇 바퀴 돌면 어쨌든 간에 여기 동경은 여기 위치하고 있을 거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2분의 세타가 나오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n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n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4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n값은 어쨌든 정수니까 뭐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 n에다 0이 돼버리면 n이 이제 0이 된다고 가정하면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자, 아까 이 사람이 한 바퀴 이상은 생각하지 않겠다 그러면 바로 요 영역이 되는 거지. 그다음 n에다 2를 대입하면 이제 파이부터 4분의 이제 4분의 얼마일까? 4분의 5파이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지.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그 다음 이렇게 빙빙 도는 거지. 뭐 참고로 이것도 우리가 내신 같은 뭐 이런 문제는 뭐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 보고, 자, 내신에서 특히 학교에서 뭐 삼각함수가 시험에 들어간다면, 자, 첫 번째 주는 문제로 시작하는 거지. 자, 참고로 2분의면은 이게 바람개가 2개 나오는 거고, 이게 3이면 바람개비 몇 개 나와? 3개 나온다. 그것도 알고 있으면 좋아. 뭐 4가 나온다면 바람개비 4개다. 물론 다 대칭 구조로 나온다고. 맞으니까 이건 뭐 이 문제하고 상관없는 건데, 자기가 뭐 그냥 알아두면 좋잖아. 예를 들어서 뭐 3세타다 그러면 뭔지 몰라도 답은 어떻게 나와야 돼? 어쨌든 간에 바람개비가 이렇게 3개가 나오는 구조로 나와 있는 소리야. 그것도 알아두면 좋아. 자, 어쨌든 간에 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또 뭐가 있다 쳐볼까? 뭐 두 동경이, 자, 이거는 학생이 이야기했어. 이걸 그냥 세타 놓고 상관은 없는데, 원래 엄밀하게 이야기하면은 좀 그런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소리야. 예를 들어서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 뭐 두 동경의 위치 관계가 뭐 X축 대칭, Y축 대칭, 아니면 뭐 일치하는 경우, 아니면 뭐 반대편에서 일치하는 경우 이렇게 나오는데, 물론 뭐 그것도 한번 이야기해보자. 한번 이야기해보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동경이 자, 몇 도를 이룬다 그러면 딱 결정된다 그랬어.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동경의 위치야. 위치가 하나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표현할게. 이 동경을 뭐 세타를 해보자. 근데 이게 세타인지 몰라. 실제로는 이게 모른단 말이야. 자, 동경 세타라는 게, 자, 여기 위치한다고 그러면 이게 세타라는 소리는 아니야. 그래서 근데 물론 뭐 대부분 책들은 이걸 세타로 놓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는데, 엄밀하게 이야기하면은 모르는 거야. 어쨌든 세타가 뭐 여기서 이게 몇 바퀴 돌았는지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6분의 세타, 뭐 6세타 해볼까? 자, 이거는 6세타야. 6세타라는 동경이 나타내는 거야. 자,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이유가, 굳이 뭐 표현을 한번 해본다 그러면은 얘가 아까 좀 그렇게 한번 해볼까? 이게 나도 몇 바퀴 돈지 모르지만 이게 세타를 해보자. 이게 세타야. 이 돌아가는 횟수가 세타야. 그래서 세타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나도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2n파이 더하기 요 각도를 잠깐 뭐 알파라 해보자. 요 사이각을 알파로 한번 나올게. 그럼 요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 빨간색도 마찬가지야. 빨간색도 이렇게 빙빙빙빙빙 나도 몇 바퀴인지 몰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자, 그러면 얘도, 자, 요 6세타라는 것도 정확하게 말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자, 이 정확하게 말하면 뭐 어떤 또 정수 m이 나와서 2n파이, 그 다음에 이게 알파면 얘도 지금 이게 지금 억각이 되는 거지. 위치관계상으로 이게 알파면 얘도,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는 자, 파이에다가 뭘 더해주는 거야? 자, 일단 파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니까 파이 더하기 알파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지금 뭐야? 이렇게 하면 파이에다 다시 알파 더한 거 맞지? 자, 그럼 파이 더하기 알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게 6세타 빼기 얼마야? 세타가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얘에서 얘를 뺄 거니까, 자, 2m 묶어버리면 되나? 2m 파이 빼기 2n 파이가 되는 거지. 2n 파이 되고 알파는 지워지니까, 자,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은 이게 누가 되냐면 5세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자, 2로 묶어버리면 m 빼기 n 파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어차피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니까 이것도 하나의 정수로 표현해버리면 뭐 어떤 예를 들어서 뭐 LMN, 자, 2L 파이 하자. 2L 파이. 물론 L도 정수야. 그러다 보니까 세타라는 거는 5분의 2L, 5분의 2파이 L로 해버릴까? 5분의 2파이, 자, L로 표현한단 말이야. L 대신 뭐 정수를 쓰면 이제 어떤 세타 값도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야. 세타 값을 대입하면 뭐 예를 들어서 세타가 1이면 5분의 2파이도 정답이 되는 거고, 자, L에다 이제 2를 대입하면 5분의 얼마야? 5분의 4파이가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쏟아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문제는 대부분 세타 범위를 주는 거지. 뭐 예를 들어서 세타가 뭐 0부터 파이 사이 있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답이 되는 걸 찾으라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물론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보통 이제 책들을 보면은 어떤 알파하고 베타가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다시 낸다 그러면 이걸 그냥 편의상 알파 놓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그냥 베타로 놔. 그래서 보통 문제 보면은 자, 이거 베타로 할까? 베타라고 이걸 알파로 해가지고 뭐 공식을 만들어 버리지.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를 뭐 일치한다 그러면 뭐 2n 파이 플러스 뭐 파이 이렇게 놓던가 아니면 파이로 묶어가지고 2n 플러스 알파로 뭐 파이로 놓는데, 정확하게 하면 이걸 이제 이게 꼭 어떤 그 베타라는 게 얘라고 말을 할 수 없다는 소리야. 정확하게 말하면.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물론 이제 뭐 이 정도까지 안 하더라도 답을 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한번 그런 어떤 호기심을 가지고 한번 동경이 뭔지 일반각이 뭔지 한번 자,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던 소리야. 자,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삼각함수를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한다.